영철이 내 욕을 하고 있을 거라고 주변에게 정치질을 시작한 정숙이 눈물을 보이자 엠비씨 옵저버 기력이 쇠한 영호님이 정숙을 달래러 갑니다. 정숙이 나 왜 자꾸 안 부르냐? 나 영식이랑 상담하고 왔잖아. 아, 그래서 울었어? 어, 정숙이 울었다고 하니까 영호가 놀래면서 갑자기 영호가 나한테 와서 걱정을 해주니까 내 편을 만들어야 되거든. 여론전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영호도 이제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또다시 눈물을 흘리는 척을 하고 있는 거죠. 지금 정숙은. 뭔가 영호가 지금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정숙에게 하던 라면은 그만 끓이고 나가서 얘기나 하자고 대화 신청을 합니다. 자, 정숙이 이야기합니다. 내가 본의 아니게 나쁜 여자가 된 게 좀 그래. 그 본의 아니게 또 유체이탈 화법을 지금 쓰고 있죠. 본의 아니게가 아니죠. 일부러 이런 상황을 만든 게 정숙님이잖아. 지금도 자기는 어, 이럴 의도가 애초에 없었다는 것 마냥 내가 굉장히 억울한 나쁜 여자가 됐다라고 지금 영호에게 어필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냥 내가 영철님한테는 내가 나쁜 여자일 수도 있는 거지. 어, 나쁜 여자일 수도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나쁜 여자인 거예요. 왜냐면 영철을 제외한 그 누구보다도 지금 내가 영철에게 나쁜 짓을 했다라는 것을 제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? 당사자란 말이야, 당사자. 그 말을 들은 영호가 뭔가 좀 남자다워지고 싶나 봐. 지금 정숙이 지금 힘들어하는 모습을 내가 뭔가 문제 해결을 좀 해주고 싶나 봐. 아빠처럼 영철님한테 일단 먼저 상황 설명을 해주고 정리를 미리 해줬으면은 좋았을 수도 있지만 그게 의무는 아니거든. 안 해준다라고 해서 나쁜 건 아니거든. 그러니까 네 잘못이 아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양반은 괜히 지금 오지랖을 부려가지고 낄끼 빠빠. 그러니까 낄 때 끼고 빠지고 빠져야 되는데 괜히 본인이 좀 뭔가 있는 척 하려고 자세히 그런 영철의 심경도 모르면서 괜히 섣부르게 정숙한테 환심 살려고 마음 살려고 지금 정숙한테 잘 보이려고 정숙이 듣기 좋아하는 말을 지금 해주고 있는 거죠. 영호는. 이 말을 들은 정숙이 마치 영호가 지금 내 감정을 터치를 해주니까 어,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지금 영호가 해주니까 공감을 해주니까 여기서 한술 더 떠가지고 나 사과 해주려고 했어. 근데 지금 저렇게 행동하니까 난 할 가치를 못 느끼겠어 라고 지금 아주 시원하게 자기 감정을 내뱉었어요. 상대방이 지금 내가 사과를 하고 싶어도 저딴 식으로 지금 행동하니까 내가 할 가치를 못 느끼겠다. 사실 지금 영철은 정숙에게 뭐 되게 나쁜 짓을 한 게 없어요. 뭐 욕을 했다라고 지금 정숙은 느끼겠지만 물론 정숙이 보는 앞에서 다른 출연자분들에게 나랑 정숙에 있던 이야기를 이야기한 것 자체가 정숙이 보이기에는 그게 욕한 걸로 보일 수는 있겠지만 뭐 그렇다고 영철이 일부러 어 정숙을 회피하거나 혹은 뭐 대놓고 욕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정숙은 지, 자기가 이제 찔리는 게 있으니까 마치 걱정되는 부분들을 지금 다른 출연자분들에게 누설이 될까봐, 아니 누설을 한 것처럼 지금 혼자 상상을 한 것 같아. 영철이 지금 나쁜 마음을 가지고 내 욕을 하면서 내가 영철과 있었던 일들을 누설했을 거라고 혼자 생각을 해버리는 거죠 지금. 사실 영철은 막 정숙이 사과를 할 가치를 못 느낄 정도로 그렇게 막 정숙을 밀쳐내거나 막 정숙한테 막 분노를 표하거나 아니면 뭐 도망을 가거나 그러지 않았거든. 그러면서 영호가 안 해도 돼. 지금 계속 지금 불난집에 부채질을 하고 있죠 지금. 그러니까 지금 이 남자는 지금 영철과 정숙에 있는 사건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기보다 지금 정숙에게 조금이라도 나를 어필하기 위해서 일부러 영철을 이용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어 영철 어디 간 거요? 아 그래 어, 그만 얘기하자. 어, 자기도 뭔가 이 카메라 앞에서 영철 이야기를 좀 뒷담화 한다는 게 뒤늦게나마 이게 좀 찔리는 거죠. 왜냐면 지금 촬영 다 되고 있거든. 자 그렇게 영철의 뒷담화는 다 해놓고 나서 갑자기 이제 영호가 어, 화제 전환을 합니다. 아 좀 걸을 수 있어서 좋다. 어 정숙님이랑 또 갑자기 이제 분위기를 잡기 시작하죠 영호가. 근데 나도 맨날 구라가 숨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도 이제 마지막이니까 갑자기 답이 나오는데 갑자기 문득 나도 집에 가기 전에 딱 보니까 사실 내가 원했던 이상형은 갑자기 이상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. 뜬금포죠. 무쌍 커플의 치열이 고른 사람. 근데 마지막에 딱 보니까 정숙이가 딱 그거야. 야. <laughs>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영호는 지금 고백 공격을 하기 위해서 지금 정숙을 불러낸 거예요. 왜냐면 정숙이 지금 이제 자기 힘드니까 이게 전형적인 하남자들의 공격 방법이거든. 왜냐면 이 전공법으로 내가 이 여자를 꼬실 수가 없으니까 아 그러면 내가 이 여자 곁에서 어, 옵저버 엔피씨처럼 주변에 서성이다가 이 여자가 뭔가 힘들 때 그때 내가 어, 힘이 되어주면서 고백을 하는 거죠. 보통 이성관계에서 을의 입장인 사람이 보통 저런 식으로 상대방에게 고백을 하거든요. 근데 이걸 보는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생뚱맞고 갑자기 이제 와서 지금 다 끝났는데 그러니까 혼자 뒷북을 치고 있는 거죠, 영호님이. 자, 이 이야기를 들은 정숙은 아마 아, 이 자식 지금 나한테 지금 고백하려고 지금 나랑 대화하자고 했던 거구만.
어, 이게 정숙이 모를 리가 없거든. 왜냐면 아마 정숙은 이런 광경이 굉장히 흔했을 거예요. 어, 밥 먹듯이 경험을 했을 거란 말이야. 이걸 보고 있는 어, 우리들도 그렇고 여기 엠씨 분들도 지금 어, 갑자기 왜 저래요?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어이가 없는 거죠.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한 영호는 이왕 고백한 김에 아예 그냥 쌈을 싸버리자. <laughs> 내가 정숙이 쌈을 싸가지고 어, 서울에 확 와버릴랄까. <laughs> 아, 진짜 갑자기 지금에서야 어, 상남자인 척을 하잖아 지금. 나는 사실 너를 이렇게 하려고 했었다. 어, 여태까지 이런 하남자들이 굉장히 많았죠. 나는 솔로에서. 애초에 아마 영호님은 처음에 정숙님이 원픽이었어요. 그런데 이 정숙의 경쟁자들이 너무 많자 이제 노선을 튼 거죠. 옥순으로, 옥순으로. 그런데 옥순도 사실 상철이었거든. 그러니까 뭐 이도 저도 안 되니까 계속 그냥 누워만 있다가 지금 이제 뒤늦게서야 이 정숙이 지금 뭔가 혼란스럽고 심란한 틈을 타서 이때다 싶어가지고 그냥 어 자기 감정을 지금 내뱉고 있죠, 지금 정숙한테. 자, 이 고백을 들은 지금 정숙은 어 그래도 좀 뭔가 환기가 되거든. 왜냐면 지금 정숙은 이런 고백으로 자기 자존감을 채우는 사람이야. 그래서 지금 어 너무 또 기분이 또 좋아하면서 아이고 잘했어 영호야, 응? 잘했다는 듯이 지금 막 리액션을 지금 해주고 있어요. 자, 영호가 이게 지금 계속 정숙이 반응을 잘해주니까 <laughs> 이제 막 주체가 안 되는 거죠, 도파민이. 아, 내가 서울에 카페 하나 막 차려줘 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? 지금 이제 굉장히 허세를 부리면서 지금 정숙을 꼬시려고 하잖아. 어? 애초에 처음부터 그래버리던가. 무슨 나는 솔로 하기 싫어하던 것처럼 행동하다가 갑자기 이래버리면 이걸 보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도 아니면 이 정숙님 입장에서도 이게 뭐야? 이 남자는 지금 여태까지 이 타이밍을 위해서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건가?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해버리게 된다고. 자, 이걸 들은 정숙이 오, 돈 많은가 봐요. 그러면서 또 아우, 나 많지. <laughs> 야, 광수도 돈 자랑을 안 했는데 얼마나 지금 자기 내세울 게 없으면은 지금 돈 자랑을 하고 있는 거죠. 여기선 내가 일 등이지. 어쩐지 아우디 타고 다니더라. 의사보다 많아요. 일반인은 내가 제끼지. <laughs> 자, 이거는 광수를 저격한 거죠 지금. <laughs> 내가 광수보단 돈을 잘 벌지. 지금 여기 출연자분들 중에 내가 제일 재력은 내가 많지. 그러면서 정숙이 와 하면서 또 영호 또 치켜 세워주는 거 보세요 지금. 형 들어가서 자. <laughs> 아, 물론 지금에서라도 자기 감정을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큰 용기가 있는 일이죠. 그런데 야, 이게 너무 뭐라고 해야 되나? 좀 얍삽하다. <laughs> 차라리 그냥 어, 첫날부터 계속 그냥 정숙을 선택을 하면서 자기 감정 표현하고 광수처럼 선택을 못 받더라도 자기가 뭔가 거절받고 창피함을 받고 그런 리스크라도 떠안으면서 이렇게 행동하면 또 몰라. 여태까지 그런 쪽팔림, 리스크 다 회피하고 나서 마치 어, 초연한 것처럼 해탈한 것처럼 포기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포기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와서 이러는 것은 좀 보기가 너무 creepy하다. 이게 지금 그나마 이 flirting 장인 어, 정숙이니까 이 정도로 받아주는 거지 다른 여성 출연자분들이었으면은 굉장히 소름이에요 이거. 자, 이제 자기도 뭔가 카메라 앞에서 너무 허세를 떨었다라고 생각하니까 수습을 하기 시작하죠. 근데 뭐 여기가 돈으로 승부 보는 곳은 아니니까.